이스라엘의 역사는 시조 아브라함이 메소포타미아, 곧 시날 땅을 떠나 팔레스타인에 이주한 때부터 시작됩니다. 팔레스타인은 본래 블레셋인의 땅, 곧 지중해의 연안 도시를 포함하는 지명으로 사용되었으나 구약 성서에는 이와는 달리 언제나 가나안의 땅 혹은 이스라엘 땅으로 새겨두고 있습니다. 팔레스타인은 지리적으로 동서폭 백 킬로미터, 남북 이백오십 킬로미터의 영역을 접하고 있는데 동서는 아라비아 사막과 지중해 사이에 위치하며 남북은 레바논산과 사해의 남단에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처럼 팔레스타인은 동쪽은 사막, 서쪽은 지중해 안의 여러 민족과 인접해 있으며 북쪽은 수리아를 중간에 끼고 소아시아, 아수르, 바벨론, 그리고 남쪽은 애굽과 맞대고 있는데 특히 동서문명의 발상지인 양하, 곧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을 사이에 끼고 있습니다. 따라서 팔레스타인은 지리적으로 동서양 대륙의 교통의 중심지가 되어 예로부터 문화적 교류가 상당했습니다. 다만 이스라엘 민족의 이주 전 팔레스타인에 어떤 민족이 살고 있었는지는 분명하지 않습니다. 역사적으로 노아의 대홍수 이후 노아의 세 아들들, 즉 셈, 함, 야벳의 후예들로부터 여러 백성으로 나뉘어 각기 방언과 종족대로 바다 또는 강가의 땅으로 흩어져 정착했습니다. 여기서 정착 계열은 크게 메소포타미아, 아라비아 지역의 셈의 후예, 이집트와 그 일대의 함의 후예, 북부와 서쪽 야벳의 후예로 구분됩니다. 구약성서의 기록에는 티그리스강과 유프라테스강 사이, 이른바 비옥한 초승달 지대와 시날 땅과 가나안 땅에 있는 여러 성읍과 그 밖의 주요 도시가 기록되어 있으나 그 중에는 아직까지 확인되지 않은 것이 많고 또 아예 알려지지 않은 것도 있습니다. 여기서 셈족의 이동은 세 번에 걸쳐 남쪽으로부터 있었던 것으로 추정되고 있는데, 첫 번째는 후일 바벨론 아수르가 되었고, 두 번째는 주로 구약성서에 기록된 가나안인으로 불리는 모든 족속으로 이들은 이후 팔레스타인, 수리아 및 메소포타미아에 확산됩니다. 마지막 세 번째는 주로 지금의 튀르키예, 곧 소아시아를 중심으로 분산됩니다. 이들 중 팔레스타인에 이주한 족속은 농경을 시작해 문명도시를 건설했으나 이내 애굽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었고, 한때 헷 족속에게 침입을 당했으며 후에는 블레셋 쪽이 바다를 건너 침입하는 등의 사건이 있었던 것으로 보아 출애굽 후 여호수아가 이스라엘을 이끌고 가나안에 정착할 당시 그곳에 거했던 족속은 다양했을 것으로 보입니다. 예컨대 가나안인을 포함해 헷 족속, 히위족, 브리스족, 기르가스족, 아모리족, 여부스 족속 등을 꼽을 수 있습니다.
이스라엘은 두 번째 이동 시 셈족으로 바벨론에 거주했던 사람들이 팔레스타인으로 이주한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히브리인은 본래 동쪽 저편에서 강을 건너온 사람들이라는 뜻으로 이 경우 저편은 팔레스타인의 시각에서 동쪽, 곧 유프라테스 강에서 온 사람이 됩니다. 일반적으로 이스라엘의 역사는 제일 기 아브라함으로부터 애굽으로 이주까지, 제이 기 출애굽에서 사사시대까지, 제삼 기 왕국 건설에서 바벨론 포로시까지, 제사 기 포로 이후의 시기 등과 같이 총 사 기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차례로 보겠습니다. 이스라엘의 역사는 시조 아브라함이 여호와의 명을 받고 메소포타미아, 곧 시날을 떠나던 때를 기점으로 시작됩니다. 그는 부친 데라와 함께 우르를 떠나 잠시 하란에 거하다가 점차 서남쪽으로 이동하면서 팔레스타인을 통해 애굽에까지 이르게 되고 재차 팔레스타인으로 돌아와 네게브 인근을 중심으로 정착하게 됩니다. 이후 아브라함의 증손자 요셉이 그의 형들에 의해 애굽으로 팔려가는 사건을 통해 애굽에 다시 정착하게 됩니다. 다만 이 당시의 연대는 밝혀지지 않고 있으나 학설은 비씨 이천 년경으로 보고 있습니다. 출애굽은 야곱이 애굽에 이르렀을 때부터 사백삼십 년이 지난 곧 광야에서 성막을 세운 때까지의 기간을 다루고 있습니다. 야곱의 자손은 여호와의 언약대로 크게 번성하게 되지만 이로 인해 애굽의 새로운 정치체제 하에서 급기야 노예의 신분으로 전락합니다. 이에 애굽의 바로는 이스라엘을 영구히 노예화할 방도를 모색하지만 하나님께서는 모세를 통해 구원 계획을 성취하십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선택된 민족으로서 약속의 땅까지 인도함을 받은 사실은 신학사적 관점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지닙니다. 애굽에서의 체류 기간은 사백삼십 년이었고 출애굽 이후 이스라엘은 약속의 땅 가나안에 직접 들어가지 못하고 약 사십 년의 시나이 반도에서의 연단 기간을 갖습니다. 여기서 시나이 반도 체류 중 이스라엘은 비로소 확고한 민족적 선민적 자각을 갖게 되는데 곧 이 시기는 하나님을 향한 신앙의 단련기였으며 가나안 정착 단계에서의 준비 단계였다고도 볼 수 있습니다. 시나이 반도에서의 유랑생활이 끝나고 가나안에 진입했을 때 그 땅은 이미 문화의 땅이었고 애굽의 그늘 아래 많은 도시국가가 산재해 있었는데 곧 동쪽 메소포타미아에서 모압, 암몬 등이 요단강 동쪽을, 블레셋 족속은 서쪽 해안에 풍요한 땅을 점령하고 있었습니다. 따라서 이스라엘이 가나안에 진입했을 당시에는 풍요한 평지와 주요 도시들은 대개가 원주민의 수하에 있었고 이스라엘은 기껏해야 예루살렘 남방의 척박한 산지에 머물며 생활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후 이스라엘은 신합으로 전쟁이나 혹은 연합에 의해 영토 확장에 임합니다.
결국 가나안 점령은 여호수아 시대에 끝나지 않았고 다음에 사사시대, 다윗 시대까지도 계속됩니다. 이후 사사시대는 이스라엘의 정치, 경제, 종교적으로 일대 변혁기에 해당하는데 당시 이스라엘은 이미 유목민이 아니었고 가나안 문명에 동화된 후 농경을 배우고 도시생활을 영위하면서 주로 상업활동에 임했습니다. 이에 이스라엘은 하나의 국가를 건설할 실질적인 힘을 축적하게 됩니다. 다만 가나안 토착 종교, 곧 바알교의 영향을 받아 제삼 기에 이르러 이스라엘의 유일신앙을 위협하게 되는 결과를 초래합니다. 사사시대 말엽 곧 사울이 통일왕국의 초대왕으로 등극하기 전 블레셋 쪽은 이스라엘에 상당한 군사적 압박을 가하고 있었습니다. 이 같은 블레셋의 위협에서 이스라엘을 구원하기 위해 예언자 사무엘은 각 지파의 한결같은 왕정국가로의 전환 요청에 따라 베냐민 지파의 사울을 택해 왕으로 옹립하게 되고 이때서야 비로소 이스라엘은 단일왕국의 탄생을 맛보게 됩니다. 이스라엘 초대왕 사울은 요단강 동쪽의 땅을 취하고 블레셋을 공략해 갈릴리 중부, 팔레스타인 및 요단강 동쪽을 중심으로 일대 왕국을 건설했습니다. 그는 강한 군왕으로서 왕이 된 후에도 각지에서 싸움에서 늘 승리를 거둡니다. 다만 사울은 정치적 수완이 부족했고 특히 만년에는 정신병자가 되어 사무엘과 결별함과 동시에 다윗을 쫓아냈으며 마침내는 블레셋과 길보아산 전투에서 패해 자결합니다. 사울의 뒤를 이은 다윗은 유다지파에 속한 사람으로서 명장임과 동시에 정치적 수완이 탁월했고 특히나 하나님 앞에서 극히 경건했습니다. 그는 사울의 죽음 때문에 동요하는 틈을 타서 고향 유다의 왕국을 세우고 헤브론에 거하면서 이윽고 남북을 통일해 이스라엘을 하나로 묶습니다. 다윗은 먼저 수도를 예루살렘에 정하고 그곳에 여호와의 언약궤를 옮겨 정교일치와 중앙집권을 도모했고 각지의 전쟁에서 모두 승리했습니다. 그러나 말년에 왕위 승속에 관한 집안 싸움 등으로 상심하면서 죽게 됩니다. 다윗을 이은 솔로몬은 박학다식하고 다재다능했을 뿐만 아니라 외교적 수완이 뛰어났으며 부왕을 따라 나라를 잘 통치했습니다. 그 결과 솔로몬에 의해 이스라엘의 왕정제도는 견고히 뿌리내리게 됩니다. 또한 그는 애굽의 왕녀와 결혼하고 두로와 동맹을 맺고 열국들과 통상하여 일대 무역과 상업으로 국부를 증진합니다. 특히 예루살렘 성전 건축은 그의 일대 업적 중 하나였지만 그는 인격은 갖추었으나 다윗에게서 볼 수 있었던 순정과 경건성이 부족했을 뿐만 아니라 극히 이기적이었습니다. 솔로몬은 만년에 이르러 대토목공사와 호화건축에 충당하고자 유다지파를 제외하고 중세를 부과해 백성의 원성을 샀고 천여 명의 비빈을 두어 내치를 극도로 문란하게 했습니다. 이 때문에 솔로몬의 지배를 벗어나 지파 간 연합해 독립하려는 움직임이 일었고 결국 영화의 대명사로서 불리던 그의 치세도 기울어 끝내 왕국 분열의 비운을 맞게 됩니다. 당시 종교적으로 화려한 성전이 세워져 중앙집권이 확립되기에 이른 것은 솔로몬의 일대 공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결과 이교, 특히 바알교에 휩싸이면서도 유일신앙을 견지할 수 있었습니다. 그렇지만 솔로몬 시대부터 이교적 경향이 확산되어 여호와의 종교를 점차 희석시킨 것은 부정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이러한 이교적 경향은 왕국 분열 후 급속도로 확산되기에 이릅니다. 이후 솔로몬의 죽음과 함께 그간 누적되었던 백성들의 불평은 드디어 폭발하게 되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다윗 가문의 확장에 항거해 여로보암을 왕으로 옹립하면서 분열되게 됩니다. 이에 여로보암은 세겜을 본거지로 북방의 독립국을 세우게 되고 결국 남은 유다 지파만이 왕자 르호보암을 왕으로 인정합니다. 이로써 이스라엘은 북이스라엘과 남유다로 분열되어 대립하게 되고 양국은 마침내 끝까지 화합하지 못한 채 북이스라엘은 이백 년 십구 대 왕조를 거쳐 앗수르에게 망하고 남유다는 삼백오십 년 이십삼 대 왕조를 거쳐 바벨론에게 멸망당하고야 맙니다. 종교적 시각에서 오랜 신앙 양식을 지킨 남유다는 비교적 종교에 충실했지만 주로 농경에 임했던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이 베델과 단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세운 것을 최초로 이 끝까지 바알 숭배의 경향이 짙었습니다. 또한 분열 후 남북 양국은 관계가 좋지 않아 전쟁이 그치지 않았고 외교적으로 북이스라엘은 애굽과 남유다는 수리아와 결탁해 지속적인 반목을 초래합니다. 양국은 이로부터 군사적인 이득을 취하고자 애쓰게 되고 이는 결국 양국이 피폐해지게 되는 원인으로 작용합니다. 특히 북이스라엘은 여로보암 이 세에 이르기까지 전쟁의 승패를 반복하면서 끊임없이 수리아와의 전쟁을 치러야만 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 남북 양국의 싸움은 삼 년간 계속되다가 비로소 북이스라엘 오므리 왕이 등극하면서 그치게 됩니다. 오므리는 수도를 사마리아에 옮기고 두로에 대해서 다윗과 솔로몬의 외교정책을 답습했습니다. 그러나 두로와 외교관계를 맺은 결과 아합의 처 이세벨에 의해 바알 숭배가 수입되어 유일신앙이 도전받기에 이릅니다. 이때 예언자 엘리야와 엘리사가 일어나 그들과 맞섭니다. 이 당시 앗수르가 호시탐탐 영토 확장을 꾀해 서방 수리아 팔레스타인을 침공하려 하고 있었기에 아합은 수리아와 결속하여 이에 응전합니다. 이내 앗수르 왕 살마네셀 삼 세의 침공을 받게 되는데 전쟁의 결과는 앗수르의 승리는 아니었으나 이는 후에 앗수르가 팔레스타인을 유린하는 계기로 작용합니다. 오므리 왕조 사 대째인 요람왕 재위 시 엘리사는 예후를 도와 요람을 죽여 오므리 왕조를 멸하고 또 유다왕 아하시야를 죽여 바알교를 없애고자 했습니다. 그러나 엘리사의 이 같은 노력에도 불구하고 완전히 바알교가 사라지지는 않았습니다. 남유다에서는 제사장 여호야다가 여왕 아달랴를 죽이고 요시야를 왕으로 삼아 종교개혁을 시도합니다. 북이스라엘에서는 여로보암 이 세 때 최후의 번영시대를 구현하는데 그는 오랜 숙적이었던 수리아를 정복하기도 했습니다.
당시 그의 영토는 남유다를 제외하면 다윗 때에 버금갔습니다. 그러나 국원의 웅성과 반대로 종교는 극단적으로 타락하고 상류사회의 부패는 무산계급의 불평을 자아내기에 이릅니다. 예언자 아모스, 호세아가 일어나서 이교 숭배와 상류사회의 타락 등을 비판한 것이 바로 이때가 됩니다. 여로보암의 아들 스가랴의 예후 왕조는 망하고 이후로 멸망에 이르기까지 반역이 이어지는데 불과 삼십오 년밖에 안 되는 시기에 왕조가 무려 네 번이나 바뀌게 됩니다. 또한 이 당시 앗수르가 팔레스타인의 영향력을 행사해 국내는 앗수르파와 친애굽파로 나뉘게 되고 급기야 므나헴 때는 조공을 바치기에 이릅니다. 이후 등극한 베가왕은 수리아 르신과 반앗수르 동맹을 맺어 앗수르에 대항하고 또 무력으로 남유다를 끌어들여 동조시키고자 했으나 남유다는 이를 거부하고 오히려 앗수르의 군사적 지원을 구합니다. 이 앗수르 티글랏필레셀 삼 세가 수리아 및 팔레스타인을 침공해 다메섹을 취합니다. 그 결과 북이스라엘의 영토는 중앙산지만을 남겨둡니다. 그럼에도 북이스라엘은 애굽과 손잡고 종종 반항을 시도했으므로 앗수르의 사르곤 이 세에 의해 수도 사마리아는 약탈되고 귀족과 부호 등은 포로가 되어 마침내 북이스라엘은 멸망에 이르게 됩니다. 한편 남유다는 아하스 왕이 이스라엘 베가의 반앗수르 동맹에 가입하지 않았기 때문에 그들 동맹군과 힘겹게 싸워야 했지만 외교상 친앗수르 정책을 취했기에 멸망만은 면할 수 있었습니다. 당시 아하스가 친앗수르 정책을 취하기까지 힘을 다한 예언자는 이사야였습니다. 히스기야가 부왕 아하스의 뒤를 이어 왕위에 오른 이후에도 선지자 이사야는 일관되게 히스기야에게 친앗수르 정책을 취하게끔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왕은 이사야의 권고를 무시하고 애굽의 후원 아래 맺어진 팔레스타인 연방의 반앗수르 동맹에 가입하게 되고 그 결과 앗수르의 산헤립에게 침공의 빌미를 제공하여 급기야 예루살렘까지 앗수르에게 포위되기에 이릅니다. 그리고 마침내는 영토의 태반을 빼앗기고 이십만이 포로로 잡혀가게 되는 비운을 맞게 됩니다. 그러나 당시 앗수르 군진의 역병이 발생해 철수했기에 오직 예루살렘만은 약탈을 면하지만 이후 앗수르의 속국으로 전락합니다. 이 시대는 종교적으로도 앗수르 바벨론의 이교적 영향이 심했습니다. 이사야의 활동은 이 무렵이 절정에 달했는데 그는 국내의 정치, 종교, 도덕적 타락을 신랄하게 비판하고 경고하지만 그다지 효력을 보지는 못했습니다. 당시 함께 활동한 예언자 미가도 그 처지는 매한가지였습니다. 두 번에 걸쳐 포로로 이주된 이스라엘은 실로 나라가 망하고 나서야 참된 신앙의 소중함을 깨닫게 됩니다. 이러한 때 백성을 계도한 이가 바로 에스겔이었습니다. 그는 첫 번째 포로 이주 시 바벨론에 끌려가 그곳에서 아직껏 예루살렘에 남아있는 백성을 책망하고 권고했으나 결국 나라가 멸망에 이르러서는 신앙의 지도자가 되어 이스라엘에게 위로와 소망의 메시지를 전합니다. 이스라엘은 에스겔의 활동에 힘입어 바벨론에서 여호와의 심판의 두려움을 깨닫게 되고 동시에 끊임없이 귀환의 소망을 품게 되는데, 이는 끝내 바사제국의 고레스 대제가 바벨론을 무너뜨리고 즉시 이스라엘의 귀환을 허락함에 따라 그 소망이 실현되게 됩니다. 이윽고 꿈에 그리던 고국에 돌아온 이스라엘은 선민에 걸맞게 우선 성전 건설의 대업에 착수합니다. 비록 수많은 난관이 있었지만 학개, 스가랴 등 예언자들의 활동에 힘입어 마침내 그 역사적인 완성을 보게 됩니다. 그러나 성전의 완공에도 불구하고 민심이 하나로 결집되지 못했고 또 기근 등의 천재가 지속되어 백성들은 실망과 좌절에 빠지기도 합니다. 이후 선지자 느헤미야가 바사의 총독에 임명되자 그는 에스라와 함께 바벨론에서 가지고 온 모세의 율법으로서 종교개혁을 단행해 이 같은 민심의 결집과 통일을 도모했습니다. 그렇게 찬란한 영화를 누리던 바사 제국도 알렉산더 대왕에 의해 멸망하고 그 결과 이스라엘은 또다시 헬라의 지배하에 놓이게 되고 이후로 거부할 수 없는 격변의 시대적 조류에 휩쓸리게 됩니다. 구약성서의 역사적 기록적 시점은 여기서 대단원의 막을 내리고 이후의 시대는 신약으로 넘어가게 됩니다.
갈멜산에서 쌓은 번제물을 불러서 태워버린 여호와여, 엘리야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갈멜산 제단 위에 불로서 나타나신 엘리야의 하나님이 곧 나의 하나님. 내가 지금 주 앞에 울부짖나이다. 불러 응답하소서, 응답하소서. 주님은 분명히, 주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간곡한 기도에 불러서 응답하소서. 엘리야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그 많은 무리들이 모인 곳에 불러서 나타나신 여호와여, 갈멜산의 하나님은 나의 하나님. 갈멜산의 하나님이 우리의 하나님, 눈물로 울부짖는 엘리야의 기도에 불 내려 응답하심은 여호와 하나님. 주여 지금 이곳에 불을 내리소서. 우리 몸과 마음을 불사르소서. 주님은 분명히, 주님은 분명히 살아계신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간곡한 기도에 불러서 응답하소서. 엘리야의 하나님, 엘리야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멘.